반갑습니다, 요원님. 특경대가 격리구역을 수색한 내용을 전달해왔습니다. 격리구역의 각 수감실에서는 얼마 전까지 수감자가 수감되어 있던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. 그러나 수감자의 모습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 대신 다수의 미이라화된 인간이 발견되었다는 보고가 들어왔습니다. 추측컨대 차원종 또는 시설을 습격한 테러 조직이 모종의 방법으로 수감자들을 미이라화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사람을 미이라로 만든다는 건가요? 어떻게 그런 끔찍한 짓을... 혹시 어떤 식으로 사람이 미이라화 된 건지 짐작이 가시나요?
방법은 아직 알 수 없습니다. 그러한 행위를 하는 이유도 현재로서는 불명입니다. 자세한 건 특경대가 가져온 미이라 샘플을 분석해 본 뒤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만 미이라를 회수하는 동안에는 특경대 대원들이 전투에 가담할 수 없게 됩니다. 아울러 아직 생존한 수감자가 현장에 남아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. 그러니 당신이 계속 출동하셔서 인근의 적들을 섬멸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한시가 급한 상황입니다. 서둘러 주십시오. 그럼 임무에 복귀해 주십시오.